오늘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잘 될 수밖에 없는 여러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는 그곳에 아름다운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지난 주간에 참 아름다운 교회를 보고 왔습니다. 사람이 거주하는 섬으로는 우리나라 최남단에 위치한 섬입니다. 거문도, 동도, 서도가 있는데 제가 부흥회를 간 교회는 서도라고 하는 동네에 있는 서도교회였습니다. 어려운 중에서도 힘에 힘을 모아서 건축을 잘했습니다. 한 50명 정도가 안 되면 꽉 찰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자그마한 교회였습니다. 거기 서일성 목사님이 시무한 지 10년이 넘으셨다고 했는데 성실하게 그 작은 교회를 잘 섬기고 있어서 보기에 좋았습니다. 역사가 깊다 보니 장로님이 세 분 계셨습니다. 교회의 기둥처럼 든든히 서서 목사님은 목회에 큰 힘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도 있었습니다. 그곳 환경은 무척 열악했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불편하고 힘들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아름다운 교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가대원이 10명이었습니다. 그 교회 입장에서는 5분의 1이 성가대원입니다. 최소한. 그러는데 10명의 성가대원을 만드는데 목사님이 10년 걸렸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10년 시무를 했으면 1년에 한 분씩 성가대원을 만들어 간 것입니다. 그런데 각 파트별로 코러스로 노래를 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멜로디만 그냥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부르는 찬송은 천사의 소리처럼 제 귀에는 들려왔었습니다. 반주하는 사람 역시 서툴고 미숙하기 그지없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나 정성을 다하여 반주를 하려고 애를 쓰는지 그 모습이 참 아름답기 그지없었습니다. 비록 외지고 초라한 섬 동네였었지만은 성도들의 믿음은 초라하지 않았었습니다. 아주 작은 교회였었지만은 성도들의 믿음은 태산처럼 커 보였었습니다. 서도교회를 섬기는 서일성 목사님, 사모님, 그리고 세 분 장로님들과 모든 성도님들께 이 방송을 통해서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당신이 사시는 집을 통째로 저에게 내어주고 온갖 정성을 다해서 섬겨주었었던 해녀 할머니 권사님, 나이가 70이 넘으셨는데 아직도 물질을 하신다고 합니다. 몸무게가 40kg밖에 되지 않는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 일을 할 수 있고 주님을 섬길 수 있어 너무너무 좋다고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아마 골백번이나 저에게 감사의 말씀을 하셨을 것입니다. 그 김영희 권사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수 최남단 외딴섬 서도, 그곳에 참으로 아름다운 교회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마게도냐 지역의 여러 교회들이 있는데 그 교회들 역시 참으로 아름다운 교회들이었습니다. 외부적으로는 굉장히 박해가 심하고 환난이 심하고 시련과 고통이 너무 컸습니다. 정치적으로 로마 정부가 얼마나 박해에 박해를 거듭거듭하는지 견딜 수 없을 만큼 힘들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자칫 잘못하면 잡혀가서 처형을 당하곤 하던 그런 때였습니다. 내부적으로는 유대인들이 어떻게 소란을 피우고 교회를 어지럽게 하고 난동을 피우는지 힘들고 어려웠었습니다. 그렇게 힘들고 어렵고 고달프고 환난과 핍박과 시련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은 마게도냐 지역 교회 성도님들에게는 넘치는 기쁨이 있었다 그럽니다. 넘치는 기쁨이 있었답니다. 그렇게 힘들고 어렵고 환난과 핍박이 수없이 많고 교회 안에서 어지럽히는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의 가슴에는 넘치는 기쁨이 있었다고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넘치는 기쁨이 어디서 온 것일까? 어떻게 해서 그런 넘치는 기쁨을 가지고 환난 중에도 살아갈 수가 있었을까? 추적을 해보았었더니 그것은 구원받은 기쁨 때문에 넘치는 기쁨이 있었던 것입니다. 구원받은 은총 때문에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라고는 감격이 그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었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감동과 감격이 그들 가슴 속에 기쁨을 줄 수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영원한 저 천국의 소망이 있었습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찬송하면서 현실은 힘들고 어렵고 고달팠지만은 천국을 생각하니, 그 나라에서 받을 영광을 생각하니, 저 천국에서 영생복락 누릴 것을 생각하니 기쁘기 그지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환난과 핍박과 시련과 고난과 역경들을 천국의 소망 가지고 이겨낼 수가 있었었고, 더 나아가서는 구원의 감격으로 극복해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 처절한 환경 속에서도 넘치는 기쁨을 가지고 있는 교인들이니 은혜 받은 교인들이고 복받은 교인들이라고 믿어 의심치 아니합니다. 더 나아가 그 극한 환난 중에서도 그들이 넘치는 기쁨을 가지고 찬송하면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내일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감과 꿈과 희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절망하고 좌절하고 주저앉아 버렸었더라고 하면은 그들은 기쁨으로 살아갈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힘들고 어렵지만은 멀지 않은 불언 장래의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환난과 핍박은 지나가고 좋은 날 돌아올 것이라고 하는 긍정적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행복하게 신앙생활하며 아름답게 찬송하며 살아갈 수 있을 날이 돌아올 것이라고는 희망이 그들 가슴 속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뻐하며 살 수 있었습니다. 이런 모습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배워야 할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모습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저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게도냐 지역 교회들의 성도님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마음, 그 믿음을 가진다고 하면은 지금 저희들도 얼마든지 넘치는 기쁨 가지고 살아갈 수 있으며 찬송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죄를 사함받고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이 한 가지만 생각해도 기쁨이 넘쳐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를 눈물 흘리며 찬송해보지 않으셨습니까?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감격하며 눈물 뿌리며 찬송해보지 않으셨습니까? 나의 모든 허물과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 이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면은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찬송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영원히 노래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만삭되지 못하여서 난자 같은 나, 상한 갈대 같은 나, 죄인 중에 괴수 같은 나, 이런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죄를 따라 처치해버리지 아니하시고 죄를 따라 갚지 아니하시고 오늘 또 우리를 끌어안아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구원의 은총을 찬송하며 살아가게 만들어 주시고 저 영원한 천국을 약속하여 주셨으니 기쁨이 샘솟듯 솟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뭐인가 잘못된 것 같지 않습니까? 비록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렵다라고 하더라도, 삶의 멍에가 무겁고 짐이 힘겹다고 하더라도 구원의 은총을 생각하며 영원한 저 천국을 바라보면서 넘치는 기쁨 중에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은총이 아니었었더라고 하면은 우리는 죄악을 따라 처치함을 받아도 천번 만번 처치를 당했을 것이고 지옥을 가도 골백번 가도 모자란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아니, 지옥 밑창에 떨어져서 영원토록 저주를 받아야 할 사람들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독생자 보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희를 위하여 죄짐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죄의 값을 갚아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오늘날까지, 아니 영원토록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변함없이 용서하시며 선한 목자 되어 이끌어가 주시니 찬양하지 아니할 수가 없고 기쁨으로 살아가지 아니할 수가 없는 줄 믿습니다. 마게도냐 교회 성도님들은 힘들고 어렵고 고달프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없이 끝없이 미래에 대한 꿈과 희망을 가지고 살면서 기쁨으로 살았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저희들도 마찬가지인 줄 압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렵지만은 절망하고 좌절해 버리면은 기쁨은 잃어버립니다. 불안과 두려움과 초조함만 가슴 가득 채워져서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절박한 환경 속에 직면해 있다고 하더라도 미래에 대한 긍정적 꿈과 기대감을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희망을 가지고 살으셔야 합니다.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란 말이 맞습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기는 희망은 생명에 이르는 법칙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희망을 가지면 그 희망 따라 우리의 인생은 밝아지고 좋아지고 새로워질 것을 믿습니다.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은 참으로 처절하고 절박한 상황과 환경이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자신들의 미래를 긍정적으로 기대하며 넘치는 기쁨을 유지할 수 있었는데 저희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됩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고 하더라도 이 환난과 시련이 지나가면은 평안하고 행복할 날이 돌아올 것이야. 이토록 어둡고 캄캄한 인생이지만은 멀지 않은 푸른 장래에 광명한 새 아침이 밝아올 것이야. 지금은 이렇게 힘들고 어렵지만은 좋은 날 돌아올 것이야. 주님은 어떤 경우에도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어떤 경우에도 우리를 처치하지 아니하시고 어떤 경우에도 우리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지켜주시고 끝까지 인도해 주실 것이야. 현재의 고난은 장차 받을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가 없어. 끝없이 희망을 가지고 꿈을 꾸고 미래를 긍정적으로 기대할 때에 틀림없이 마음속에 기쁨이 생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결과를 놔두고서라도 지금 당장 희망을 가지고 긍정적으로 기대를 하게 되어지면 마음부터 좋아집니다. 마음부터 기뻐집니다. 마음이 흐뭇해집니다. 그래서 노래할 수 있고 찬송할 수 있고 엎드려 기도할 수 있고 밝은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고 하더라도 꿈을 잃지 마십시오. 희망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믿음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좋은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비록 지금은 힘들고 어렵지만 틀림없이 좋은 날 돌아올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고 끝까지 가지십시오. 그러면 좋은 날이 돌아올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병들었어도 하나님의 은혜로 건강하게 치유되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할 날이 돌아올 것이라고 희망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엎드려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무리 답답하고 힘들다고 하더라도 잘 될 날이 돌아올 것이고 풀릴 날이 돌아올 것이고 이 짐을 벗을 날이 돌아올 것이라고 하는 기대감과 희망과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 믿음 때문에 다시 일어서게 되어지고 좋아지게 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희망의 끈만 놓지 않아도, 믿음의 끈만 놓지 않아도, 기도의 줄만 놓지 않아도 틀림없이 그 사람은 일어나게 되어 좋아지게 되어지고 결국은 기뻐 찬양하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늘 경험하지만은 선택의 문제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는 일장일단이 다 있고 힘들고 어려운 부분도 있고 괜찮은 부분들도 있는데 세상 만사 마음먹기 나름이고 생각하기 나름이더라고요. 좋게 생각하면 괜찮은 겁니다. 죽겠다, 못 살겠다, 미치겠다, 환장하겠다, 뚜껑 열리겠다 그러면 또 그렇습니다. 그러나 별것 아니다. 인생살이가 뭐 그런 것이지 뭐 잠시 잠깐 살다가 저 천국 갈 것인데 뭘 그렇게 모든 염려, 근심, 걱정 주께 맡겨버리지 뭘. 또 한번 접어서 생각하면 또 삶이 별것도 아닙니다. 사실은. 범사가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그래서 내 생각에 따라서 또는 내 믿음에 따라서 기쁨으로 살 수도 있고 슬픔으로 살 수도 있습니다. 태산같이 걱정을 짊어지고 낑낑거리면서 인생의 오르막길을 걸을 수도 있고 무거운 근심과 걱정과 염려의 짐을 주님 앞에서 벗어 내려놓고 찬송하며 살아가고 기쁨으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을 선택할 것인가는 나의 문제입니다. 짐 없는 사람이 어디가 있으며 힘들지 않는 사람이 어디가 있고 삶에 고비길 없는 사람이 어디가 있으며 병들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다 힘든 것이고 어려운 것이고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 걸어가는 것은 똑같습니다. 아닐 것 같아도 똑같습니다. 이때 어느 쪽을 선택하여서 기쁨으로 살아갈 것인가, 근심과 걱정과 염려 속에 살아갈 것인가, 그건 나의 문제입니다. 모든 것을 주께 맡겨버리고 희망과 꿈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어지면 틀림없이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한다 그랬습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마음의 기쁨은 얼굴을 빛나게 한다 그랬습니다. 마음이 기쁘고 즐거우면 그것이 최상의 화장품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것이 곧 건강하는데 보약이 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좋게 생각하고 믿음으로 생각하고 밝게 생각하고 하나님이 주실 은혜를 소망하고 기대하면서 미래를 아름답게 바라볼 때에 마음이 즐겁고 마음이 기쁘고 그래서 그것이 얼굴에 표현되어지고 삶에 나타나게 될 것이 옳습니다. 마음의 근심과 걱정이 많으면 그것 자체가 독약이 되고 마음의 기쁨과 즐거움이 충만하면 그것이 보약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의 은총과 천국의 소망과 미래에 대한 긍정적 기대감과 희망을 가지고 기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처럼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주께 맡겨버리면은 실제적으로 마음 홀가분합니다. 그런데 이게 맡기지를 못합니다. 그거 부여잡고 씨름하고 이리 뒹굴고 저리 뒹굴고 밤잠을 못 자고 고민해하고 죽을 지경이다 못 살겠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네 탓이다 내 탓이다. 그래 보아도 별로 도움되는 게 없습니다. 사실 그런 것들은 백해무익한 것들이죠. 전혀 도움이 안 돼요. 그렇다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 주께 맡겨버리라 말씀하였으니 그냥 맡겨버리는 것입니다. 죽이시든지 살리시든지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지 않겠습니까? 맡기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못하시는 겁니다. 사실은. 마게도냐 성도들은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겨버렸습니다. 환난도 핍박도 극한 가난까지도 다 하나님 앞에 맡겨버렸습니다. 그래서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음이 홀가분하니까. 마음이 홀가분하니까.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버리면 편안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짐이 있으십니까? 어떤 염려거리가 있으십니까? 어떤 걱정거리가 있으십니까? 그거 그냥 주님 앞에 맡겨버리십시오. 그러면 주님은 틀림없이 기쁨을 선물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온전히 맡겨버리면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고 나쁜 환경도 좋은 환경으로 바꿔지고 변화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겨버리고 기쁜 마음으로 살아가면 근심 걱정 물러나가고 틀림없이 평안은 찾아오도록 되어 있는 것이 하나님의 영원한 법칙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미래가 모든 것 하나님께 맡겨버림으로 말미암아 아름답고 행복하고 기쁜 미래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이 참 아름다운 것은 극한 가난 가운데서도 풍성한 연보를 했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의 삶이 극심하게 가난했습니다. 말할 수 없이 가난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넉넉하고 부요했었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풍성하고 부자였습니다. 그들은 극한 가난 가운데서도 풍성한 연보를 해서 고린도 교회를 도왔습니다. 그리고 선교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했습니다. 환경을 생각하고 자기들의 처지를 생각하면은 어떻게 풍성한 연보가 가능하겠습니까? 그러나 제 목회 인생 40년 동안 보아오고 경험한 바로서는 이건 환경의 문제가 아니었었습니다. 실로 믿음의 문제였었습니다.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은 극한 가난 가운데서도 풍성한 연보를 해서 고린도 교회를 살리고 선교 사역을 넉넉하게 감당해냈었습니다. 그들은 힘대로 할 뿐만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기 능력 이상의 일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교회요, 그래서 존경받는 성도들이 되고 오고 오는 기독교 역사의 귀감이 되고 자랑이 되는 줄 믿습니다. 마게도냐 지방의 교회 성도들은 자기 능력 이상으로 일을 했고 자기 능력 이상으로 연보를 했고 자기 능력 이상으로 하시는데 그것도 억지로가 아니라 자원하여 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넘치게 풍성하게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교회였습니다. 억지로 하고 할 수 없어 하고 모자라서 하고 또 강요에 의해서 하고 그랬으면 또 모르겠는데 그것이 아니라 그 환난과 시련 가운데서도 극한 가난 가운데서도 모든 일들을 자원해서 스스로 좋아서 기뻐서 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 뻔한 것은 그들이 구원의 은총에 너무 감사했기 때문에, 천국을 소망하니 그 나라에서 받을 영광과 영생복락이 너무도 감격스러웠기 때문에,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수고를 갚아줄 것이라고 하는 마음, 그 믿음 때문에 자원해서 할 수가 있었던 줄로 압니다. 사도 바울은 마게도냐 교회를 많이 자랑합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그들을 배우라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여 흔들리지 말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줄을 앎이라. 그러면서 너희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아니할 것이니 주의 일에 힘을 써라. 힘쓸 뿐만 아니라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견고해서 흔들리지 말고 힘쓰는 자들이 되라. 틀림없이 주께서 갚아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기독교 역사 이래 하나님이 갚아주지 않은 경우란 없습니다. 틀림없이 보상해 주시고 틀림없이 갚아주시는데, 첫째는 내 당대에 갚아주십니다. 둘째는 내 자녀들에게 갚아주십니다. 셋째는 내 자손들에게 갚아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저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영광과 놀라운 축복으로 보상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과 3장에 보면은 소아시아, 지금 터키 지방입니다. 거기에 기독교 모든 교회를 대표하는 7교회가 등장을 합니다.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이 7교회가 나오는데 그 7교회 중에 가장 아름다운 교회가 하나 있었으니 서머나 교회였습니다. 그 교회는 환난과 핍박이 극심했었습니다. 생활도 말할 수 없이 궁핍했었습니다. 큰 환난이 닥쳐서 믿는 사람들을 붙잡아 비참하게 처형시켜버렸습니다. 재산은 몰수당하고 인권은 박탈당해서 짐승처럼 살아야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머나 교회 성도들은 죽도록 충성했었습니다. 죽도록 충성했습니다. 목숨을 걸고 하나님 앞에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믿을 수 있는 성도로, 믿을 수 있는 교회로 든든히 서 있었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언제든지 주의 일에 부유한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서머나 교회의 놀라운 축복과 더불어서 생명의 면류관을 약속해 주신 것이 옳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난 가운데서도 기쁨이 넘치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은 구원의 은총 때문에, 천국의 소망 때문에, 내일의 긍정적 기대감과 희망과 그리고 꿈 때문입니다. 주의 복음을 위하여 기쁜 마음으로 헌신할 수 있는 아름다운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대명교회는 실제적으로 그렇습니다. 전국 교회에 참 좋은 교회, 참 아름다운 교회라고 소문나 있는 교회입니다. 지속적으로 고양동에 아름다운 교회가 있다라고는 소문이 계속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 자신들과 우리의 후대들이 주님으로부터 큰 상급과 축복을 받고 우리 모두가 천국에서 영원한 영생 복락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